강감찬 장군은 어떤 분이셨나요? 늠름한 강감찬 장군과 거란과의 전투 장면을 색칠하여 그림으로 완성해봅시다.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 컬러링 도안과 여러가지 색칠도구, 풀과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회색 선이 있는 그림은 따라 그리기를 할 수 있는 도안이에요. 모두 검정색인 그림은 따라 그리지 않아도 되는 도안이에요. 회색 선이 있는 그림은 굵은 사인펜이나 매직으로 천천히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선을 모두 따라 그려서 그림을 완성했다면 여러 가지 색으로 색칠해주세요. 그림을 어떻게 색칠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선생님의 그림을 참고해서 색칠해 보아도 좋아요. 강감찬 캐릭터 도안 중 이렇게 생긴 도안은 입체로 세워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림 바깥의 테두리를 따라 가위로 천천히 오려주세요. 강감찬 장군 그림과 옆에 있는 띠 두 개를 오리는 것이에요. 가위를 사용할 때에는 손이 다치지 않게 주의해야 해요. 띠 부분에는 다른 글씨로 몇 학년 몇 반 누구인지 적어요. 가위로 자른 것 중 띠 부분에 있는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총 세 곳을 접어주어야 해요. 강감찬 그림을 뒤집어주세요. 띠의 회색 칸에 꼼꼼하게 풀을 칠해주세요. 뒤집은 그림 맨 아래쪽에 띠의 짧은 쪽을 붙여주세요. 뒤집은 그림의 중간에 나머지 회색 칸을 붙여주세요. 그림의 중간이 어디인지 모르겠으면 강감찬 장군의 코 부분인지 확인해보면 돼요. 원하는 곳에 세우면 완성!